칠칠단의 비밀. 글 방정환, 오디오 제작 마고스튜디오. 22. 무서운 모험. 머나먼 길 국경을 넘어서 남의 나라 땅에까지 쫓아와서 어두운 밤, 무섭게 캄캄한 밤에 마귀떼의 집도 이제는 찾았고 또 그 집 속에 지금 여러 연놈이 모여드는 것까지 알아내었으나 그러면서도 손끝 하나 대어보지 못하고 있는 생각을 하면 두 사람의 마음은 안타깝게 한량이 없었습니다. 생각대로 하면 지금 당장에 담이라도 뛰어넘어 이놈의 집 속에 들어만 가면 그 속에 불쌍한 순자가 갇혀있든지 묶여있든지 찾아낼 수가 있을 것이요. 또 그놈들의 비밀을 알아내고 어머니 아버지의 원수를 갚을 수 있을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집, 이 담 너머에는 그놈의 떼가 몇십 명이 있는지 몇백 명이 있는지 아는 도리가 없으니 약하디 약한 두 몸이 섣불리 들어갈 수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어떡할까요?
글쎄요.
이 집 속에 순자가 갇혀있을 것 같은데요. 그놈들이 모여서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죠.
글쎄요. 우리가 이러고만 있어서는 안 되겠는데.
그들의 가슴은 타기 시작하였습니다. 어떻게 할까? 상호의 두 눈에는 순자의 우는 얼굴과 사진에서 본 어머니 아버지의 얼굴이 번갈아가며 나타나 보였습니다. 그러다가는 불쌍한 순자가 그 곡마단 단장에 그 지긋지긋한 채찍에 두들겨 맞아서 온몸에서 피가 줄줄 흐르는 참혹한 정상이 눈에 자꾸 어른거렸습니다. 그의 가슴은 떨리고 그의 손은 저절로 주먹 쥐어졌습니다. 죽더라도 뛰어들어가 보자. 엉뚱한 일을 뒷일 헤아릴 새도 없이 결심하였습니다. 내가 들어가 볼 터이니 당신은 여기서 기다려 보아주시오. 상호는 기호에게 떨리는 소리로 말하였습니다.
들어가다니 그게 무슨 말이오? 어쩌자고 그 속에를 들어간단 말씀이오?
기호는 걱정하면서 상호의 손을 쥐고 굳이 말리었습니다.
그 속에까지 들어갈 것이 아니라 문을 열거든 그 문지기 놈을 끌어내서 두들기고 물어봅시다. 그것이 낫지 않아요?
기호가 생각한 이 꾀는 잘 생각한 꾀였습니다. 그러나 문을 열기만 하면 그놈이 혼자 지키고 있는지 알 수 없는 것이요. 또 만일 혼자 지키고 있다 하더라도 그냥 잠자코 끌려 나올 리가 없는 것이니까 소리를 지르던지 또 무슨 군호로 저희 떼에게 통지를 하여 여러 놈이 나올 것이 분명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다행한 일인지 불행한 일인지 지금의 두 사람은 그런 것을 염염히 생각할 만큼 마음이 조용하지를 못하였습니다.
기호는 담 밑에 숨어서 망을 보고 있기로 하고 상호 혼자 그 마귀 같은 집 대문 앞에 올라섰습니다. 가슴이 두근두근 몹시도 울렁거리는 것을 참으면서 대담스럽게 똑똑똑똑 7번을 두드렸습니다. 그러자 안으로부터 문을 열려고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상호의 가슴은 두방망이질을 쳤습니다.